게임에 참가를 원하지 않는 분은 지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사람을 그렇게 죽여놓고
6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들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너가 할래, 은우?
벗어야 돼. 옷 다 벗어야 돼.
옷 다 벗으래.
죄수복 안 되나요?
이런 클랜이 어딨어.
죄수번호 3828.
안돼
낙하산 누구예요? 낙하산 누구야?
잘못됐다.
아니 진짜 멀리에 낙하산 한 명 펴가지고 오시는데?
레오 같은데.
지붕에 가야지. 이야. 지금 저기 위에 한 명 있는데 저기 집에 한 명 있는데 누구지?
뭐예요?
저기
뭐예요?
언비 콘서트.
네.
죄수번호 3828.
야 이거 배율이 배율 제보 좀.
때려도 되나요? 이거 합법인가요?
낙하산 지금 뭐야?
아 배율 어딨어?
여기 사배 두 개 있다. 사배 두 개 하나 먹어볼게.
아 여기 뒤에.
사배.
아 의야.
이거 좀 이상한데?
의야.
나와. 바로
바로
바로 그냥 다 죽여?
나 선체크.
고개라도 돌리면 안 돼요.
쏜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넘지마. 넘지마. 누구야?
여기가 시작이라고 합니다.
밟았어.
죄수들 같아. 어떡해.
아니 손 밟았어. 누구야?
자 내가 알려줄게.
네.
여기 보면은 이 트럭 있죠, 트럭.
네.
트럭 넘으면 성공.
오케이.
여기
시간 제한 없어요?
딱 28분까지.
27분까지.
28분 확인.
질문 있어요.
질문하지 마.
엄청 빡세게 봐. 조금 후하게 봐야 아니면.
후하게.
오케이 확인.
자,
빡세게 보면 자살하는 걸로.
코스.
경고 있어요, 경고.
아이고.
자, 시작합니다.
확인.
의 시작.
원하는 갈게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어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죽여!
너무 티났다 이거.
불쌍해.
점프 뭐야, 점프 뭐야.
돈이 형 죄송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일사불란한 거 봐.
불쌍해.
점프 뭐야, 점프 뭐야.
돈이 형 죄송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일사불란한 거 봐.
흘리지 마.
오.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동작 굴러다니는 소리 다 들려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내 옆에 총 맞았어요. 내 옆에 총 맞았는데.
너무 너무 티났어요.
아 무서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누구야?
안 돼! 안 돼! 아니, 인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움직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아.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된 거 아니에요? 맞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죽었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1인 마크.
뭐야,
할 수 있을까? 괜찮아. 길막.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와!
어림도 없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총구 3개가 날 보고 있어. 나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넘어간 거 아닌가?
넘어간 거 아닐까 이거? 이 정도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어디로 가? 아니 어디로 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죽었잖아요. 왔는데 왜?
아니, 생존자 몇 명?
몇 명이지? 하나, 둘, 셋, 넷. 아, 일곱?
자, 다 모여. 일로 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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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오케이.
다들 눈치 봐?
아 눈치 봐. 누가
자, 1선, 1선 누구야?
이제부터 의 옷 벗어. 의 필요 없어.
절대 없어졌다.
일찍
눈치 봐, 눈치 봐, 눈치 봐.
일찍 서는 사람
복귀전 시작.
1번부터 시작.
출발.
아, 복귀전 갔는데 우리.
아, 이거 아니야?
안돼.
오케이, 저 끝까지 건너가면 됨.
아 근데 뭐 하는 건지 못 들었어요. 뭐 하는 건지 <laughs> 뭐 하는 건지 못 들었어요.
저렇게 건너는 거예요. 저렇게.
아 건너는 거예요? 근데 이미 죽었어요.
여기 건널 수 있어?
건널 수 있어요. 건널 수 있어요.
돔닫기.
오, 오, 나이스.
마지막 마지막.
좀
나이스.
오케이, 성공 성공.
오살 오살.
자, 저 빨간 티 쪽으로 가면 돼.
빨간색 있는 쪽, 현우님 있는 쪽. 지금 밑에.
오.
위험했어.
야.
오.
왜 아무도 안 떨어져?
그다음 갑니다.
이거 구석에 계신 분 누구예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로아님.
네.
이거 선물 이거.
다 너무 오.
야.
여기서 한 명 실패해줘야 된다고.
오, 세리머니까지. 오, 세리머니까지.
미님 간다.
떨어진다, 떨어져.
오.
오.
오, 연속 점프.
이거 다음에.
불안한데 어째 불안하다.
야, 빨간 티 둘 후라이팬 좀 갖고 와, 후라이팬.
예, 알겠습니다.
한 명 빼고 다.
6명? 6명?
한 명 빼고 다.
7명, 7명.
7명.
이거 5탄으로 줄 그으면 되겠다.
자, 딱 바닥에 선 보이죠? 바닥에 선 보이죠? 선 보이죠? 후라이팬을 던질 거야. 이 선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둘 중 하나가.
와.
구슬치기, 구슬치기.
아, 1대1이구나.
이거 안 맞게 조심해야겠다.
자, 의부터.
파이팅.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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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가시고요.
아이.
자, 그다음.
선 어딘지 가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아,
양쪽에 서 있어야겠다.
멋있다, 이거. <laughs> 그림 멋있다.
여기 선입니다, 저희가.
자, 로아부터.
아, 나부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찍어.
위로 던질래. 위로, 위로, 위로.
오! 야, 뭔데,
야.
가장 짧아.
뭔데.
지금까지 가장 짧았어.
야, 이분 누구야? 이분 누구야?
왼쪽 누구야?
오미, 오미, 오미.
오미, 머리 에임 중, 머리 에임 중.
오미.
각된다, 각된다.
이건
delay 너무 기신데?
아.
가시고요. 돼지 눈이 안 좋았다.
아.
제가
헷갈리니까 성공한 사람이 트럭으로.
트렁크로.
자, 그다음.
프라이팬, 프라이팬. 아무도 안 주심.
직관적.
오케이.
약 삐뚤어졌는데.
자, 이번 빨간 색깔 은발 긴 머리부터.
뒤에서 열심히 응원 중.
페이크 확인.
우와!
야!
이거다. 게임 끝난 게 아닌가.
아,
야, 랑스키.
이거 바꿔서.
어떻게?
방금 던진 거 누구야 이거? 긴 머리.
마칩니다.
와, 와치 형님, 와 진짜.
어.
이것이 연륜.
자, 남은 생존자 몇 명이야?
8명.
4명?
다섯.
5명.
5명.
이거 문도 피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인원이면?
사람 너무 없어.
이거 아예 없는데 이거 맞나?
잠깐만. 늙고 옷 벗어.
버려진다.
벗어.
버려진다.
다 벗어.
네, 잘렸어.
손흥민이야.
손흥민.
프라이팬 어딨어? 프라이팬?
뭐 어떤 거 하는 거야?
프라이팬 들고 맞다이.
B 없는데?
맞다.
이거
네, B가 아예 없는데 저?
한 번은
어차피 이거 한 대피 아닐걸? 한 대피 걸려 어차피? 아니 이거 저도 한 대피 걸려 이거?
아 그런가?
그래 현우 형 저
큰일 났다.
아, 이게 던지는 거야?
아니면- 아니면 저 한번 죽여가지고 저거 살려주세요. 피 맞추게.
그냥 그거나 똑같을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자, 시작.
형 죽여주세요.
오.
밸런스 맞추기. 죽이고 살려.
아 던지는 것도 되는 거야?
뭐 서든 칼전도 아니고 좀
뒤에 죽었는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서든 칼전 같은.
맞추느라.
맞추려고. 예.
이거 던지기만 하는 거 아니면 그냥 하는 거예요? 아무거나 상관없어.
맞다이 맞다이 그냥 상관없어 상관없어.
안 던지.
아 그냥 맞다.
먹으면 끝. <laughs> 던지면 끝.
이게 맞나?
아 맞네.
아.
오!
오.
다른.
생존자 일로 올라갑니다.
이 누구지?
아, 너무 싫어 이거.
누구야 이거?
와, 너무
싫어.
누구지?
너무 싫어.
이거 로아님이랑 의님인가?
여자다 여자. 오.
너무
야!
복수. 와. 와. 오, 여기 아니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후라이팬 어디였어?
여기 여기.
어머.
나이스!
안 보여. 아니 후라이팬이 너무 안 보여.
죽어야지.
안 보여.
사죄 엎드림.
자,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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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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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불 앞에 불 꺼지면 간다.
불 꺼지면 출발.
불 꺼지면 출발.
그냥 죽잖아.
불 꺼지면 괜찮아.
나는 그냥
주먹으로 패요.
주먹으로 패라고?
총으로 패든 총을 쏘든 한 명만 나오면 돼.
바로 패면 안 돼요 여기서?
지금 때려도 되지 않나? 지금도?
출발. 출발.
망했다.
지금 때려 지금.
총알 가는 동안 주먹.
그냥 장전할 때 때리면 돼.
입구로 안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장전하면 때리면 돼.
어? 총 맞는 상태. 아.
세다.
아 근데 총알이 없어가지고.
아. 장전할 때 이거 때렸어도 됐는데 아깝다.
뭐야?
아, 우리 봐.
오.
나 형님한테 낚였어.
우리 팀 다 죽었네.
그렇구나.
아,
끝났다 끝났어.